여기는 춘천시 동산면 조양 삼리의 구절산 약초농원입니다.
예. 지금 채취한 거 이게 뭐예요?
예, 이거는 토사자 열매입니다.
어디서 이렇게 많이 채취하셨어요?
예, 이 올해 이 동네에 이 도라지밭에서 이 기생하는 거를 이제 기다렸다가 씨를 땄습니다.
굉장히 많이 땄는데요?
예, 아이고 심하게 많이 나왔댔습니다.
이거 채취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까?
예, 뭐 이 토사자가 좋다 하는 거는 뭐 깊은 상식은 없습니다만은 좋다는 소리에 그저 제가 이걸 또 입고 이래서 <laughs> 이거 수확하게 됐습니다.
네. 이게 도라지 밭에 자랐으면 도라지가 좀 안 좋았을 것 같은데요?
도라지가 이게 말라 죽으면서 도라지도 다 같이 죽었습니다.
아, 그럼 도라지 농사 망쳤겠네요.
그러니까 도라지는 이제 한번 심으면은 2년 있다가 파니까 올해 거는 안 컸다고 봐야죠.
예.
이제. 내년에 또 올라오겠죠, 이제.
이거 어떻게 해서 드실 생각이세요?
이거 이제 해서 이제 좀 더 말려가지고 그냥 차로 해 먹을 계산입니다.
아까 저 이거 동영상 찍기 전에 차로 드셨다고 하셨는데 맛을 좀 표현해 주시겠어요?
예. 이 맛은 조금 구수하면서 그래서 이게 뭐 혈액순환 뭐 참 뭐 어떤 면에는 뭐 치매까지도 뭐 예방한다까지 이렇게 뭐 들었습니다. 그래서 나도 이제 나이가 이제 80 밑에 오니까 치매도 걱정되고 이래서 <laughs> 이거 수확하게 됐습니다.
자, 시청자 여러분, 제가 지금 약초 때문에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는데요. 그런데 토사자 열매, 씨앗을 이렇게 많이 채취해서 이렇게 활용하시는 분은 제가 솔직히 처음 봅니다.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이렇게 많이 채취를 하려면 이것도 굉장히 수고로우셨을 것 같은데. 이 토사자는 제가 여러 번 방송을 했는데요. 일단은 이제 뼈를 튼튼하게 하는 효과가 좋아서 이 뼈가 부러졌거나 그 다음에 골다공증이 있을 때 효과가 좋고, 또 근육을 강화시키는 효능이 있어서 허리 아프거나 무릎 아플 때 이럴 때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나이 든 분들은 진짜 여러모로 보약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토사자죠. 근데 이 토사자가 그 새삼이라는 식물의 씨앗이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 선생님께서 채취해 놓으신 것은 이 새삼이 있고 실새삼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실새삼 씨앗으로 보이거든요. 열매로. 그러니까 이 열매가 작다는 거죠. 실새삼 열매가 더 작습니다. 근데 이 정도 채취할 정도면 상당히 많은 노력을 좀 하셨을 걸로 보입니다. 아, 이 도라지 열매가 있네요. 여기 보니까 씨방이 있네요. 도라지 밭에서 이게 채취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사모님, 이거 드셔보셨죠? 이거 아까 차로 드셔보셨죠?
먹어봤지?
예, 사모님도 얘기 좀 해주세요. 맛이나 이런 거. 맛이 어땠어요, 이거?
근데 약간 보리차 맛 같은 맛이 나고 고소한 맛이 나요. 구수해 아주 누룽지 맛 그대로예요. 예, 맛있어요.
맛있네요, 일단.
굉장히 맛있어요. 몸에는 뭐 좋은지 너무너무 맛있어요.
몸에 아주 좋죠.
그게. 그러니 여러분들이 많이 좀 드셨으면 좋겠어요. 그것도.
이게 사모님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이거 채취하신 거죠?
네.
야, 저는 정말 신기한 게 이렇게 많이 채취한 분 처음 봤어요.
아, 예.
정말 처음 봤어요.
근데 도라지밭에 어느 날 보니까 금방 다 망가지는 거예요, 이게.
도라지가 다 죽어버려요?
아, 도라지하고 이게 같이 말라 버리더라.
같이 마르더라고.
같이 말라버려요.
그래가지고 나도 가서 이거 솔직히 이거를 우리 원래 때 이걸 한번 저 보이고 가려고 이렇게 기다리다가 그걸 대한 거예요.
예.
그래서 가니까 안 돼서 이건 시대로 걷어내고, 그 아까 그거는 또 새로
아, 예. 예.
노란 줄기만
노란 줄기가 남아 있는 거는 그건 그대로 또 해서 지금 차로 그거 지금 마시고 있어요.
이 토사자는 이 씨앗도 약인데 그 줄기도 약이에요.
예. 줄기도 약이라서 그걸 줄기하고 같이 그거 만드는 거예요.
줄기하게 같이 한 거예요. 덮은 거예요.
그걸.
야, 진짜 봐도 봐도 신기합니다. 이렇게 많이 채취해 놓은 거 보가.
근데 이 열매가 안 여물은 것 같아요.
안 여문 걸 딴 것 같다고요?
예.
아니, 안 여무는 게 아니라 같이 같아. 여기 그때 당시에 파란 거야. 이게 덜 익은 거야. 지금도 여보 아직 새파랗잖아.
예.
어떤 분이 씨앗이 있다야.
이게 요렇고
째째한.
씨앗 있어요. 예.
씨앗이 있지. 있는데
이렇게 되는 게 있네, 요거.
예, 작아요. 굉장히 작아요.
아, 원래 죽구나.
예, 원래 굉장히 작아요.
근데 교수님 그 유튜브에 보니까 어떤 분이 저 이렇게 나무에서 이렇게 따는 거 보니까 굉장히 굵더라고요.
그거는 새삼이에요, 새삼.
아, 그 생각만 했지.
이게 방금 얘기를 드렸는데, 이 토사자라고 하는 게 실새삼의 씨앗도 토사자고 새삼의 씨앗도 토사자인데, 새삼이 훨씬 커요.
예,
예, 줄기도 굵고 씨앗도 크고. 근데 이거는 실새삼의 씨앗이기 때문에 좀 작죠.
그렇구나.
예.
근데 약으로, 우리한테 약으로 들어오는 거는 실새삼의 씨앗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. 굉장히 작은 게 들어오는 걸로 봐서. 그러니까 이게 약이죠.
도라지 밭에 더 좋겠지 이제.
<laughs>
<laughs> 감기 효능도 또 있겠지.
나중에 이거 하여튼 뭐 이좀 해서 말리게 되면 내가 또 조금 더 드릴게.
아니, 안 주셔도 되는데, 이렇게 진짜 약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제가 좀 신기해요.
<laughs>
제 입장에서는.
아니, 우리도 그걸 보고 참, 진짜 가서 지내보면서 우리 밭에도 조금 있어.
지금도요?
지금 있는데 다 말랐지, 이제.
예.
초석잠 있는데 거기 게.
초석잠 있는 거, 아까 초석잠이 있었지. 그 옆에 이게 한 덩어리 있어.
그게 모르고 처음에는 자꾸 그 뜯어냈죠. <laughs>
뜯어내서 그때그때 저기 음식으로 드셔도 돼요.
그렇지.
예.
근데 그건 난 그걸 몰랐지. 그냥, 그게 이게 맨날 붙어서 사니까, 기생하고 이러니까 이제,
이게 기생충이라 맨날.
거기서 곧 올라가서, 그 뭐야, 그 토석점, 그 뭐야, 거기에
초석잠.
초석점인데, 거기 올라가가지고, 거기도 올라가 붙었댔지.
그 초석잠도 달라붙었던가요? 이게 정말 여러 식물을 고사시켜요.
그렇지.
쑥도 올라가고,
예.
그거만 가면 다 죽는 것 같아, 이게 틀어서.
다 죽어요.
완전 기생식물이라서 식물을 죽여버리죠, 다. 어쨌든 뭐 시청자 여러분도 이 영상 보시면서 이 토사자라는 게 참 몸에 좋거든요. 근데 이렇게 채취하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들죠. 이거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? 이 정도 채취하실 때?
이거 두네우가 한 5시간 걸렸어.
5시간이요?
두네우가 5시간.
<laughs> 이거 뭐 인건비 나오겠어요?
둘이 가서 5시간 정도 했으니까.
<laughs>
인건비 뭐 안 나, 인건비가 나와. 그냥 있으니까 그냥 좋다 하니까 하는 거지.
차를 뭐.
솔직히 뭐, 이게 뭐 좋은지 나쁜지 이거 뭐 그것도 여기 지금 나오는 거 보니까 좋다 하니까 하는 거지.
교수님 유튜브에 보여
그리고 또 있으니까 눈에 띄니까
그렇죠.
하는 거지. 일부러 찾아다니려면 이게 힘들죠.
맞아요.
다 뽑아내요.
그래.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올해 도라지를 올해 봄에 심었거든.
약지기 때문에 없어.
예.
봄에 심었는데 도라지가 잘 올라와가지고 그런데 이게
예.
고수 그렇게 덮쳐가지고
덮쳐가지고 번지는데 쫙 나가면
예.
금방 번지더라고요.
번졌어. 그래서 나는 그게 또 씨앗이 좋다 해가지고 씨앗을 하기 위해서 기다렸지.
예. 이게 예.
기다렸는데 10월달 그때 했으면은 딱 맞았어.
아, 그렇죠.
그날 안 했잖아.
10월달, 9월달을.
예, 예. 9월달은 다른 데서 했었죠.
9월달을 그것 때문에 못 해놓으니까 이쪽으로 올라니까 10월달이 오니, 그게 다 어느 날 가보니까 이 새까맣게 다 그냥 죽은 거야. 그래서 열매만 따고, 그쪽에 이제 덜 죽은 거.
아, 음, 음,
덜 죽은 거는 그 수거해가지고 이제 아까 그거 만드는 거예요.
음,
노란 거만 줄기하고.
그래.
음,
그게 노란 게 전부 이거야. 이거라고.
나 버렸는데?
음,
아니, 글쎄, 이게 왜 좋네. 여기다가 같이 말려야지. 그 다음에 같이 가져와가지고, 아니야, 이게, 우리 그 생각해봤잖아.
난 다른 씨앗 같아. 응.
이게 바로 씨앗이 들어있을 거야, 이게.
그렇죠. 근데 이렇게 씨앗 털지 마시고 그냥 열매채 드셔도 돼요.
이봐, 있잖아, 새까만.
좀 약간 볶아가지고 하시면 나올 거니까.
그럼.
예.
저거 볶으면서 이제 갖고 하면은 이게 다 쟁기 다 나오면 그 다음에 씨만 내서 벌레 먹는.
예.
오늘도 거기 저기 뭐야 닭 죽에다가 넣으니까 나도.
여기 오늘 닭백숙에 넣었어요?
예, 세 봉지 넣었는데.
아, 그래요?
네.
야, 우리가 오늘 좋은 보약을 먹었군요.
아니, 그래서 그러니까 그 약초가 11가지 들어간 중에서도 이건 별도로 또 넣었으니까, 세 봉 다.
<laughs>
아니, 좋다 하니까 다 넣어보는 거지, 뭐.
예, 예. 아유, 오늘 정말 잘 먹고 갑니다.
<laughs>
예. 자, 선생님, 마무리 좀 할게요.
네.
선생님, 그 약초원 여기서 잘 가꾸시고, 다른 분 뭐 방문하셔도 환영인가요?
아, 무조건 환영합니다. 오시면은, 뭐, 내가 다른 데보다도 돈도 형편 봐서 저 없다 하면 돈도 안 받습니다. <laughs> 제가 구절산 약초농원입니다.
이 약초원 이름이 뭐라 그러셨죠? 아, 이게 혹시 검색하면 나오나요? 인터넷 검색하면?
안 나와요.
안 나올 겁니다.
아, 그러면 제가 이 영상 밑에다가 선생님 연락처를 적어놔도 되나요?
예. 예, 예.
연락이 많이 오면은 피곤하실 수도 있는데.
아이, 관계없습니다. 그건 뭐 제가 이건 솔직히 말해서 취미입니다.
예.
내가 이걸 돈벌이 하려고도 아니고 직장생활 40년간 해먹고 나머지를 이제 이 길로 택해서 봉사하는 정신을 하기 때문에 이어와가지고 참 없다고 엄살 부리면 그냥 다 공짜로 드립니다.
예. 예. 예.
<laughs>
<laughs> 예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